오늘의 최강기업을 만나러 간 곳. 안으로 들어가니 커다란 기기 앞에서 뭔가를 준비 중인 모습. 그런데 이 장미는 무언가요? 설마 환영의 꽃 뭐 이런 건가요?
네, 압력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저희 기술을 테스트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근데 장미는 왜 들고 계세요?
저희 기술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 장미만한 게 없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그럼 한번 시작해 주세요.
네, 한번 넣어, 넣어보겠습니다.
네.
버튼을 누르자 하얀 연기와 함께 뭔가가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바로 액화질소입니다. 딱 봐도 텀블러에 음료를 마시는 건 아니겠고, 다짜고짜 장미꽃 투척! 아하, 아 이거 예전에 많이 봤던 실험인데. 잠시 후 액화질소에서 장미꽃을 꺼낸 뒤 테이블에 내리치자 와우! 바로 산산조각 났습니다. 몇 초 사이 완전 냉각된 것인데요.
장미가 바스러지네요.
이거는 극저온 기술을 이용해서 보여드린 거고요. 저희 회사는 극저온 기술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장비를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연 상태에서 가장 낮은 극저온은 영하 이백칠십삼 도로 이를 절대 온도, 켈빈 온도라고도 합니다. 이러한 극저온은 우리 일상 속에선 크게 필요 없지만 첨단 산업 분야에서는 다양한 실험을 위한 기본적인 도구로 사용됩니다.
이거는 마이너스 백구십육 도의 저온 상태의 액체 질소입니다. 지금 질소를 액화시켜서 보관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걸 활용해서 뭐 유전자나 세포 보관할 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의료 분야는 물론 반도체, 디스플레이 분야, 바이오, 우주, 에너지, 환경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활발하게 이용되고 있는데요. 최강기업은 극저온 기술 분야에서 전 세계적으로도 높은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답니다.
저희 회사의 핵심 기술이 녹아있는 냉동기입니다.
극저온의 온도를 생성해준다는 냉동기. 컴프레셔 내부의 냉매가스가 고압과 저압으로 오가며 단열 팽창을 일으키고 온도를 극저온으로 낮춰주는 원리인데요. 이를 통해 어떤 기체든 쉽게 액화시킬 수 있습니다. 실험에서 많이 사용하는 헬륨, 수소, 질소가스를 액화시킬 수 있도록 사 켈빈, 이십 켈빈, 칠십칠 켈빈 등의 온도를 맞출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응용 제품이 바로 이 액화질소 발생 저장 장치인데요.
공기 중에 있는 질소를 포집을 해서 액화를 시켜주는 장치입니다. 제품의 특징은 전원만 꼽으면 바로 생산이 되는 plug and play 방식의 제품이고요. 여기 보면 저스트 스타트만 누르면은 예, 이렇게 이제 공기 중에서 질소를 포집을 해가지고 액화시키는 공정이 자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공기를 포집한 뒤 산소와 불순물을 제거해 순수 질소만 모으고 냉동기를 통해 영하 백구십육 도까지 낮추면 액체 상태로 변하게 되는데요. 때문에 이 장치를 누르기만 하면 마치 정수기 사용하듯 액화질소를 뽑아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모를 위험 방지를 위해 안전에도 많은 신경을 썼는데요.
질소도 압이 높으면 폭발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거 만들 때 이 바 이하로 무조건 컨트롤하게 돼 있고요. 만약에 이 바가 넘는 상황이 이렇게 발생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배출하는 안전 밸브가 병렬로 달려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질소가 많으면은 사람이 질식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는 이제 산소 센서가 달려 있어가지고 산소의 농도를 모니터링해서 어느 정도 산소 농도가 줄어들면은 예, 자동으로 멈추는 기능도 있습니다.
첨단 기술 분야에 꼭 필요한 극저온 냉각 기술. 하지만 국내에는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 몇 없다는데요. 최강기업은 어떻게 이런 극저온 기술을 개발하게 된 것일까요?
대한민국이 반도체, 디스플레이 강국임에도 불구하고 당시 모든 극저온 장치나 부품이 다 외산 제품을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향후 전방산업이 커질 것으로 예상했기 때문에 극저온 냉각 기술을 개발하고 제품화하게 되었습니다.
최강기업은 기업 부설 연구소를 개설, 극저온 환경에서 냉동기를 평가할 수 있는 테스트 베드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국제 규정대로 테스트할 수 있는 환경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또한 극저온 냉동기를 활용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설계, 제작, 평가할 수 있는 인프라 또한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시장에서 요구하는 극저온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현재 이런 제품과 연구시설을 갖추는 과정이 결코 쉽지만은 않았다고 합니다.
아, 그 아쉽게도 국내에 그 극저온 관련된 뭐 연구자나 전문 인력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품 개발에 어려움이 진짜 많았고요. 그래서 모르기 때문에 각종 학회도 다니고 냉동기술 전문가를 만나서 자문도 구하고 또 심지어 일부는 기술 이전을 받아가면서 기술을 습득하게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과 노력 끝에 개발한 기술. 이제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갖추기 힘든 기술력을 보유하고 다양한 극저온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생산 과정에서도 꼼꼼한 품질 검사와 실험이 이루어집니다.
일차적으로 저희가 이제 성능평가에서 만약에 불량이 났을 경우에는 재조립 과정을 거치고 공정검사에서 문제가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재조립을 한 상태에서 다시 이 과정을 다시 한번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좀 더 많은 분야의 극저온 냉동기를 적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연구 주제를 검토하고 연구 개발에 집중하고 있다는데요. 이런 최강기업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저희의 목표는 확고합니다. 대한민국 극저온 냉각 기술의 메카로 발전하는 것입니다. 극저온 분야의 냉동기, 그리고 그 냉동기를 활용한 장치의 국산화, 세계화를 통해 대한민국 제조업 글로벌 경쟁력에 기여하겠습니다. 화이팅!